환기랑 드세 중에 뭐가 더 좋냐. 저도 지금 달리면서 계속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차 자체는 환기가 좋은 거는 맞거든요. 얘가 어쨌든 드세보다 더 빨라진 차로 나온 거니까 최고 속도도 더 빠르고, 그래서 차 자체는 환기가 확실히 좋긴 한데, 근데 얘를 타니까 드세가 좀 그리워질 때가 그리워지는 상황이 가끔 나오긴 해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드래곤 세이버 리어 장식 능력이 그 드래프트 빨리 터트려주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없으니까 뭔가 드래프트를 받는 상황에서 좀 답답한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. 얘도 드래프트 강화가 달려있긴 한데 그게 지속시간 조금 늘려주는 거여서 드세처럼 막 엄청 좋은 기능까지는 아니다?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확실한 거는 출부 빨라지는 거는 꽤 좋은 옵션이 맞습니다. 만약 리그차로 탄다고 가정을 했을 때 리그차는 다 다른 차 타야 되니까 얘 혼자서 출부가 압도적으로 빠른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우리 팀에 한 명을 고정적으로 일 등 러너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좀 팀게임에서도 되게 전략적으로 잘 사용될 수 있는 좋은 능력은 맞는데, 지금은 랭겜이라 플라잉 펫이랑 이런 게 있어가지고 크게 출부가 좋은 게 보이진 않지만, 플라잉 펫을 똑같이 이너로 제한하거나 뭐 플라잉 펫 빼고 뭐 친선 같은 거 할 때는 얘가 무조건 치고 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점은 확실히 좋죠. 근데 그런 점이 좋기는 한데 과연 드래곤 세이버의 그 드래프트 능력을 빼면서까지 이 차를, 이 차의 능력을 더 선호해야 되나? 그런 생각을 하면은 얘는 초반에 치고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이게 출부라는 게 출발 부스터 쭉 나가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별다른 능력이 없는 똑같은 일반적인 차가 되는 거잖아요. 출부 능력 자체가. 드래곤 세이버 능력 같은 경우엔 야 게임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이 드래프트 강화 능력이 지속이 되잖아요. 아 물론 환기에도 드래프트 강화가 있긴 하지만 얘는 그냥 지속시간이 조금 늘어나는 것 뿐이고, 드래곤 세이버는 얘가 한 타이밍 드래프트가 더 빨리 터지는 거니까 이게 진짜 개사기 옵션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어 장식 옵션만 놓고 보면 드래곤 세이버를 좀 더 고평가하고 싶기는 해요. 결론만 딱 말하면. 물론 차는 환기가 훨씬 더 좋기는 하지. 속도도 더 빠르니까. 그리고 얘 몸싸움 수치가 드래곤 세이버보다 훨씬 높더라고요. 멀티력적인 부분에서도 얘가 차는 확실히 좋은데 맞아요. 제가 드래곤세이버 타면서 드래곤세이버 타고 우승을 한 것도 있는데, 전 제가 솔직히 이번에 드세로 우승할 수 있었던 게 드세 능력 덕분도 조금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모든 선수들이 다 똑같은 조건에서 한 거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그 옵션 덕분에 이득을 좀 많이 봤어가지고 그래서 좀 더 제가 고평가하는 듯? 이게 이번에 결승전 때 영상인데 드래곤 세이버가 드래프트가 더 빨리 터지니까 원래 여기서는 드래프트를 계속 받아도 이 드래프트가 빨리다가 끊기거든요, 보통 차로는. 근데 여기는 빨리 터지니까 여기 점프하면서 드래프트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드랩 받으면서 풀가속으로 한 번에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음. 어, 이립 때도 봐봐. 봐봐, 안으로 쑥 들어가가지고 한 방에 먹고. 진짜 이런 점들이 개사기. 이런 데서도 빨려요. 이런 데에서도. 이게 진짜 개사기인 거예요. 원래 보통 차로 안 빨리는 타이밍에서 드래프트가 빨리니까. 이제 초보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일반인분들한테는 어떻게 다가갈지 모르겠는데 선수 입장에서 보면은 진짜 저런 구간에서 좋게 활용을 하면은 좋은 능력이거든요. 일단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어 장식 능력만 봤을 때는 환기형보다 드세가 리어 장식 능력면에서는 좀 더 좋다. 근데 그거는 리어 장식 능력에 한해서고 차 자체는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속도도 당연히 얘가 훨씬 빠르고, 그리고 무엇보다 몸싸움이 얘가 훨씬 좋아서 이런 식으로 몸싸움 그냥 밀어버려. 밀어버려 다. 음. 어, 우리 팀 죽인 거 아니지? 어, 우리 팀 죽였네? 와, 큰일 났다. 죄송합니다. 아니 이거 앞에 상대 캐릭터, 상대랑 우리 팀 캐릭터 분별이 안 돼가지고 이거 잡나요? 오, 잡았다. 얘가 주행하기도 확실히 편하고 차 자체는 얘가 좋습니다. 약간 총정리를 하자면 이거? 드세가 좋아요, 환기형이 좋아요 물어봐, 아까 질문이 나왔어가지고 차는 환기형이 드세보다 더 좋고 리어 장식 능력은 드세가 환기형 능력보다 좀 더 좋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 근데 그러면은 되게 애매해지죠? 아니 이게 리어 장식을 다른 차에도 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차에만 낄 수 있는 능력인데 이러면 좀 애매해지긴 하네. <laughs> 그래서 무슨 차 타야 되는 거야 하면서. 아, 저도 이게 되게 많이 고민돼요. 만약에 지금 제가 대회를 뛰고 있다는 가정하에 개인전에서 환기형이랑 드세 중에 뭐 탈래? 환기형 타면은 너 개인전 팔 인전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어. 근데 그것뿐이야. 나중에 드세한테 드래프트 개빨리 빨려가지고 나중에 말도 안 되게 역전당하는 상황 나올 수도 있거든? 어떻게 할래? 하고 물어보면은 저도 진짜 머리 아파 죽을 것 같은데, 이쯤 되면 그냥, 그냥 본인한테 맞는 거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본인이 추구하는 그 플레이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냥 일 등으로 안전하게 가서 편하게 주행하다가 끝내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, 마지막에 드래프트로 역전 보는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그냥 본인 성향에 맞게끔 차 선택하시면 될 듯? 맞고, 얘도 <clears throat> 그래도 드래프트 강화가 있으니까 드래프트를 받았을 때는 빠르긴 하네. 슝. 안되지.